다트 선수의 명예를 갖고 정해진 규칙을 준수하며 결과에 승복하고 모범적인 플레이를 펼칠 것을 선서합니다.
다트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남들이 생각하기에 다트는 그냥 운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다트는 전략도 짜야 되고 그에 대한 집중력을 굉장히 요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트의 가장 큰 매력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노리는 곳을 던졌을 때의 만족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행사에 사천 명의 우리 동호인들이 참석해서 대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연마하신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앞으로 세계대회에서 모두 우리가 우승을 휩쓸 정도의 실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